안녕하세요. 트윙클 트윙클 벨라입니다. <laughs> 네, 달고나 라떼를 실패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설탕 1, 커피 1, 물 1, 1대1대1의 비율로 다시 만들어 봅니다. 그러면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번에 루카스 9 이 커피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를 뜯어서 담아보면은 네, 여기 안에 살짝 설탕이 들어있네요. 약간 이 정도 양이 나옵니다. 총 3개의 커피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 한 포를 더 넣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설탕을 똑같이 1대1대 양으로 넣어야 하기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넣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물을 넣겠습니다. 저는 좀 더 이제 잘 녹게 하기 위해서 따뜻한 물을 사용했습니다. 네, 이제 준비가 완료되었고요. 이제 거품기를 이용해서 휘리릭 한번 저어보겠습니다. 머랭 치듯이 휙휙 저어주면 된대요. 한 400번 정도 저어주면 완성이 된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. 저번에 실패했었을 때에는 40번을 저었는데도, 아니 40분을 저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.
근데 벌써 힘드네요. 근데 전 진짜 달고나 라떼가 진짜 달고나를 넣어서 만드는 라떼인 줄 알았어요.
네, 완전 물보다는 좀 더 괜찮죠? 색깔도 제가 봤던 그 달고나 커피의 색깔이 나오는 것 같아요.
많은 블로그를 보니까 핸드믹서를 이용해서 하면 진짜 빨리 된다는데 아쉽게도 전 핸드믹서가 없습니다.
진짜 팔뚝살이 빠질 것 같습니다. 고르게 빠지기 위해서 왼손도 이용을 해서 저어주겠습니다. 진짜 살 빠지나요, 이거 하면?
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보면은 이제 진짜 잘 안 흘릴 정도로 완성이 되었어요. 이제 한번 우유랑 해서 라떼를 진짜 만들어 볼게요. 얼음을 넣겠습니다.
저 손 씻었습니다. 깨끗해요.
네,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한 이 정도 얼음을 넣어볼게요. 그리고 우유를 넣겠습니다. 우유를 따라봅시다. 우유를 따랐고요. 한 이 정도 우유를 따랐습니다. 이제는 이 만든 달고나 라떼를 우유 안에다 넣겠습니다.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. 네, 한번 맛을 봐야겠죠? 일단 비주얼은 너무 좋습니다. 네, 그럼 만들어진 달고나 라떼를 한번 시음해 보겠습니다.
왜 달고나 라떼라고 하는지 알겠습니다. 달고나의 맛이 나네요.
만들기, 달고나 라떼 만들기 성공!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만나요. 안녕! 달고나 라떼 만들기 성공!